안녕하세요. 스페인어 강사 마틴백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의대 스페인어과를 졸업하고 남미로 이주해서 20년간을 살았습니다. 그동안 한 10년 정도 대사관 통역을 했는데 1세 교포 중에서 스페인어를 구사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후에 미국으로 재이주해서 캘리포니아에서 10여 년간 한국 교민들한테 스페인어를 가르쳤습니다. 평생을 스페인어를 가르치면서 제가 놀랬던 거는 중남미건 미국 캘리포니아건 이민 1세가 스페인어를 구사하실 수 있는 분을 보실 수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그분들이 접하는 모든 문법책이나 회화책, 그리고 미국에서의 교육 방식이 스페인어를 배울 수 없는 그런 방식으로 학생들을 교육시키기 때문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외고 학생들은 영재축에 듭니다. 그 학생들이 스페인어를 전공으로 선택했다가 전공을 바꿀 만큼 스페인어는 한국인한테 어려운 언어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개발한 신문법으로 공부를 하시면 단 60시간의 강의를 들으시면 대략 4개월 내지 6개월 정도의 훈련으로 훌륭한 Spanish를 구사하실 수 있고, 그 같은 학습 능력은 지금까지의 모든 교육 방식에 비해서 30배 내지 50배 정도의 능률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스페인의 본질과 인칭 시제에 관한 설명을 간략히 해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캘리포니아 와서 한국 교민들한테 스페인어를 강의하면서 좀 더 쉬운 학습 방법을 10여 년간 연구 끝에 스페인어란 언어의 본질을 규명하게 됐습니다. 스페인어란 언어의 본질을 규명한 후에 보니까 스페인어는 전 세계 문명 언어 중에서 한국어와 가장 유사하고 전 세계 문명 언어 중에서 한국인이 배우기 가장 쉬운 언어라는 것이 판명됐습니다. 단지 지금까지 스페인어에 대한 본질을 모르고 영어 같은 영어 학습 방법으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스페인어를 배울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제부터 스페인어가 어떤 언어인지 그 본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칠판을 보시죠. 칠판을 보시면은 첫 번째로 스페인어라는 언어의 문장 구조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말하고 영어하고 스페인어하고 세 나라 말을 비교를 했는데 영어를 먼저 보시죠. 다 아시는 대로 I love you. 나는 너를 사랑한다 하면 주어, 목적어, 동사의 순이 됩니다. 그 다음에 스페인어를 보시죠. 스페인어는 뒤에서부터 봐야 됩니다. 나는 사랑한다 너를. 영어하고 색깔 보시는 대로 정확히 반대입니다. 스페인어는 단어 단위 언어가 아니고 글자 단위 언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단어같이 보이는 그 단어가 단어가 아니고 두세 가지 품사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글자의 의미를 모르고선 스페인어를 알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가장 중요한 요소는 모든 스페인어 문장은 동사가 가장 앞에 나오고 바로 뒤에 인칭이 부호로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글자의 의미를 모르고선 스페인어의 본질을 절대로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미국 사람은 지금부터 500년 전부터 스페인어를 연구해왔지만 아직까지 아무런 결실도 만들지 못했습니다. 자, 인칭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기로 하죠. 문장을 여러분들이 만드시려면 가장 먼저 구사해야 되는 것이 인칭입니다. 캘리포니아 주민이나 캘리포니아 사시는 분들이나 LA 사시는 분들이 스페인어의 가장 기본적인 인사법인 ¿Cómo está라는 말을 한 번도 안 써봤거나 안 들어보신 분은 안 계십니다. 하지만 어떤 분도 이 문장의 정확한 의미를 알고 계시는 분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한국이나 미국이나 ¿Cómo está라는 문장을 가르칠 적에 how are you로 가르칩니다. 자, 그러면은 cómo는 how하고 같은 의문사입니다. 스페인은 está라는 단어가 남고 영어에는 are하고 you하고 두 단어가 남는데 과연 está가 a겠습니까? you겠습니까? 둘 중에 하나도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자, 그 밑에 문장을 보시죠. 밑에 문장은 똑같은 문장인데 고유명사가 하나 들어갔습니다. ¿Cómo está Juan? Juan은 앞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집에 있는 사람입니다. 영어에서 볼 적에 ¿Cómo está는 앞에 있는 사람한테 하는 인사고, 그 다음에 ¿Cómo está Juan은 집에 있는 후안의 안부를 묻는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두 문장이 똑같이 está라는 단어를 썼을까? 하나는 2인칭이고 하나는 3인칭인데. 바로 이 문제를 영어에서 해결을 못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이게 바로 인칭인데 인칭을 모르니까 어떻게 지금까지 가르쳤는 거 아니? 스페인어는 인칭 대명사를 문장에 쓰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은 인칭에 따라서 변화한 동사를 암기를 해야 인칭을 파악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인칭뿐이 아니죠. 시제가 있고 또 문법이 있습니다. 그 모든 거를 변화한 동사를 암기해야 인식할 수 있다고 가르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동사 변화를 암기를 하시려면 기본적으로 동사 하나당 20번 이상의 변화가 있게 됩니다. 만약에 동사 300개를 변화를 익히시려면 20 곱하기 300에서 6,000개의 동사 변화를 익히셔야 됩니다. 보통 사람은 일생을 공부해도 그 절반도 익히지 못합니다. 신문법에서는 동사 변화라는 것이 없습니다. 동사 변화는 글자의 의미를 파악하지 못한 착각입니다. 자, 이제부터 인칭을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스페인어 인칭은 영어 인칭하고 전혀 다릅니다. 영어 인칭은 보시는 대로 다 아시는 대로 1인칭, 2인칭, 3인칭 단수 복수로 되어 있고, 스페인어 인칭은 1인칭, 3인칭 두 가지입니다. 즉 2인칭이 없습니다. 나하고 남입니다. 이 남 안에 2인칭, 3인칭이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사람한테 인사할 때 ¿Cómo está라고 인사가 되고, 집에 있는 판한테 안부를 물을 때도 똑같이 ¿Cómo está 판입니다. 이거부터 이해를 하셔야 문장을 만드실 준비가 되시는 겁니다. 두 번째로 보시죠. Did you have dinner? 쉬운 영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다 아실 겁니다. 그 말이 스페인어로 똑같은 의미를 가진 문장이 cenó입니다. 저건 단어가 아닙니다. 문장입니다. 자, 그러면은 영어의 Did you have dinner를 스페인어의 cenó라는 걸 어떻게 학생들한테 이해를 시키겠습니까? 결국 이해를 못 시키고 암기를 시킵니다. 이 세상에 말을 암기했다가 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래서 말을 못 배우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스페인어를 먼저 배울 적에 가장 먼저 배우는 게 인칭이겠죠. 인칭 동사 I am, you are부터 먼저 배우는데 I am을 한번 보시죠. 이 estar 동사의 원형은, 이 estar의 원형은 estar입니다. Estar 동사의 1인칭 단수가 estoy인데 이거를 학교에서 암기를 하죠. 6,000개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아까 설명한 이 문장 구조를 머릿속에 담아두고 계시면 바로 이해가 됩니다. 앞에 세 글자 EST가 동사고, 두 번째 빨간 글씨를 쓴 O자가 현재 1인칭 단수 영어의 I입니다. 그 다음에 Y자는 스페인에 똑같은 esto라는 단어가 있어서 구별하기 위해서 갖다 붙인 접미사입니다. 즉 동사, 인칭, 접미사, 이 estoy 한다는 이렇게 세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합성어입니다. 스페인어 동사는 모두 합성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스페인어가 왜 한국인한테 그렇게 쉬운 거 아니? 전 세계 언어 중에서 동사에다가 다자를 붙여서 원형으로 만드는 언어는 우리말하고 스페인어밖에 없습니다. 우리말하고 스페인어를 빼고서 어떤 나라 사람도 동사 뒤에 붙어있는 원형어미 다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즉 다라는 거는 우리는 다 알죠. 찾다, 먹다, 있다, 오다가 바로 그 다자입니다. 다자는 동사가 아닙니다. 동사는 움직이는 동작을 표현한 게 동사고, 다자는 동사 뒤에 붙여서 원형을 나타내는 원형 어미입니다. 자, 우리말을 먼저 보시죠.
우리말을 보시게 되면은요, 찾다, 먹다, 입다 같은 동사에서 이 다자는 찾다 하고 찾 뒤에다 갖다 놓은 글자로 요거는 두 단어입니다. 한 단어가 아니고 찾이 동사고 다는 원형 어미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게 영어의 룩같이 한 단어면은 두 단어를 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을 할 적에 찾다의 현재를 할 적엔 찾는이 되는데 찾다가 찾는으로 변화한 것이 아닙니다. 다자라는 건 원형을 표현할 때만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다자를 뗀 자리에 는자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찾다라는 건 원래 두 단어기 때문에 뗄 수 있는 거지, 만약에 영어에 룩같이 한 단어면 뗀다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말은 동사 뒤에 원형 어미를 떼고 뒤에다가 시제나 문법을 함축한 부호입니다. 는자나 은자나 어자는 의미가 없습니다. 부호를 정해서 갖다 넣어서 내 의사를 상대한테 전달합니다. 그런데 스페인어가 우리말의 동사와 구조가 정확히 똑같고 활용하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찾다가 스페인어로 buscar인데 BUSC 앞에 넉자가 동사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두 글자 AR, 요게 우리말의 다자입니다. 그리고 말을 할 때 우리말하고 똑같이 다자를 떼고 요 자리에 인칭과 시제를 함축한 부호를 넣어서 자신의 의사를 상대한테 전달하는 방법이 우리말하고 거의 아주 흡사합니다. 그래서 한국인만 스페인어를 이 세상 문병 언어 중에서 가장 쉽게 가장 빨리 배울 수가 있고, 이거를 영어 교습하고 비교를 하면요, 대략 영어가 30배 정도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 몇 개월의 훈련만 가지고도 스페인어를 훌륭하게 구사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감사합니다.